매끄러운 면과 거친 면에 모두 부착 가능한 디허브 슈퍼석션. 기존에는 표면이 매끄럽지 않고 광택이 없는 면에 디허브 제품을 부착할 수 없어서 많이 아쉬우셨죠? 이제 그런 아쉬움은 끝! 디허브 슈퍼석션은 부드러운 겔 패드가 흡착력을 더욱 강력하게 잡아줍니다. 부드러운 겔 패드가 울퉁불퉁하고 거친 면의 틈새를 파고들어 더욱 단단하고 강력하게 공기를 차단해줍니다. 디허브 슈퍼석션은 콘크리트 벽과 같이 표면이 많이 거칠거나 심하게 울퉁불퉁한 곳에는 부착되지 않으며 코팅이 되지 않은 나무 표면이나 벽지와 같이 공기가 통하는 면에는 부착이 어려우니 주의하세요.